배당충입니다. 오늘도 하루 마무리하기 전에 쇼츠 찍을게요. 볼까요? 오늘은 팔란티어가 좀 오르고 있는데 그 외에 다른 종목들은 하락하고 있어요. 마소는 약간 오르긴 했는데 마스터카드 하락, 유나엘 더 하락, 엔비디아도 하락, 모디스도 하락, 릴리는 약간 올랐네요. 비토는 어제 많이 하락했었는데 지금은 올랐네요. 좋습니다. 자, 오늘은 낮에 구글이 엄청 올랐어요. 반독점 소송이 결과가 나왔나 봅니다. 내일 기사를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요. 여하튼 시, 좋은 알파벳 주주분들 축하드립니다. 솔직히 갈 때가 됐죠. 너무 저평가기도 했고요. 저도 쭉 들고 가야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